안녕하세요. 한샘리하우스 건대 스타시티점 청담 디자인 대리점 구도원 알디입니다. 오늘은 건대점에 새로 진열된 세 가지 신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S five 리노어 도어, S글래스 도어, 그리고 시그니처 파우더장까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시켜 드릴 도어는 S five 리노아 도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섬세한 패브릭 텍스처가 가장 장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고급스러운 매립된 손잡이가 포인트로 나와 있습니다. S five 리노아 도어는 손잡이를 왼쪽 그리고 오른쪽 양방향 그 세 가지를 편의에 따라서 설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서 왼쪽, 오른쪽, 양방향 전부 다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은 시그니처 붙박이의 특색인 우드 텍스처가 도어까지 연결되어서 문을 여셨을 때 훨씬 일체감 있게 표현되는 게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또한 리노어 도어는 자단가 대략 이십만 원 정도로 지금 예산을 잡으시면 가능하신데, 동일 스펙과 동일 마감재 또는 뭐 같은 분위기를 내고 싶은 타사 제품 대비 자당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훨씬 저렴하면서도 내구성이라든가 경첩이라든가 훨씬 높은 퀄리티를 내고 있습니다. 옆에를 보시면은 먼저 설명드렸던 리노어 도어와 지금 호환돼서 같은 텍스처로 표현된 우리 장식형 파우더장이 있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지금 거울로서 포인트를 줘서 우아한 느낌을 연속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지금 장식 파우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셨을 때 내부에 액세서리라든가 또는 화장품들을 수납하시기 좋게 나와 있으세요. 그리고 요거의 종류에는 지금 장식형이 있으시고 또 수납이 더 필요하시다 하신 분들은 수납형 형태의 다른 파우더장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리노어 도어를 선택하시면은 이런 장식형 파우더장과 연계해서 설계 시에 훨씬 더 통일되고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또 장식형이나 수납형 우리 파우더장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면은 콘센트와 우리 디밍 기능이 있는 우리 조명을 켜고 끄거나 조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나와 있고요. 마치 호텔에서 보듯이 이런 액세서리 하나로 우리의 파우더장이 훨씬 더 고급스럽게 표현됩니다.
세 번째로는 S글래스 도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초슬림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지금 투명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우리 전시장이나 우리 쇼룸처럼 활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 요 내부에 보시면은 경첩을 우리 해티사의 매립 경첩을 사용해서 지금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얇은 프레임을 구성할 수가 있어서 보시기에 굉장히 넓고 그리고 내부가 훨씬 잘 보이고 또 요즘 트렌드인 얇은 프레임을 사용하여 슬림한 그런 느낌을 더 고급스럽게 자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그니처 붙박이 같은 경우는 문을 여셨을 때 센서를 통해 불이 켜지고 또 닫았을 때 센서를 통해서 불이 꺼지는 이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신제품 보셨는데요. 저희 건대 전시장에 요 세 가지 말고도 다른 것들 더 많은 품목들 전시되어 있으시니까요. 꼭 방문하셔서 실제로 만져보시고 텍스처 그리고 또 조도에 맞게 또 사용하는 것들 다 느껴보시고 올바른 선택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그런 좋은 선택하실 때는 저 구도원 RD 꼭 방문해 주셔가지고 저 찾아주시면은 제가 뭐 금액 할인이라든가 뭐 없다고 하면 제 사은품이라도 어떻게든 챙겨서 또 좋은 경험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대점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더 좋은 컨텐츠 마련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되게 어렵네요. 네. <laughs> 엄청 어렵네요.